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우리의 아지트코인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잠깐 상승 나오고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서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고요. 사실 아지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꽤 오랜 기간 동안 상승 한 번씩 나와준 거 말고 조정받는 모습이 길어졌습니다. 꽤 오래됐죠. 사실상 24년도부터 조정이 길어졌고 거래량 한 번씩 보여주면서 상승 한 번씩 나온 건 맞지만 그대로 조정받는 모습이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냐, 이러다 떨어지는 거 아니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번엔 여태껏 보여줬던 흐름과 굉장히 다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에 상장했을 때 1,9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사실상 계속 조정을 받으면서 현재 금액인 28원대까지 말도 안 되는 하락세 조정을 받았던 이유, 그게 다 세력들이 재단에서 이번에 lockup 해제 일정을 발표하면서 아지트코인 lockup 해제가 되는 순간 정말 길었던 조정이 끝나고 지금 세력들 신났습니다. 왜? 초기 투자자와 기관은 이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되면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게 되는데 아무래도 아지트코인 재단에서 우리 일반인들에겐 공개하지 않고 기관과 초기 투자자에게만 lockup 해제 일정을 공유하면서 의도적으로 낮추는 모습이 이어졌고 드디어 길었던 조정이 끝나면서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릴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보실 수 없습니다만 제가 아지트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찾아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해당 lockup 해제 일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지트코인의 lockup 해제 후 현재 금액 그리고 얼마까지 올렸다가 어디서 빼버릴 건지에 대한 재단의 숨겨진 자료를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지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좋은 호재성 재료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재료들 바탕으로 또 lockup 해제를 바탕으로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습들 나와줄 건데 lockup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lockup 해제 먼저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비공식 재료에 가깝기 때문에 영상으로 말씀드린 순간 영상정책 위반으로 삭제될 수가 있어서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큰맘 먹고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숫자 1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100% 무료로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로 직접 전달해 드리니까 혹시 자료 받아보신 분들 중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딱 맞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자료를 받아봤는데 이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하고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자료를 못 믿겠다, 영상 이상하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지워버리시고 자료 지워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 지금 힘든 시장에 맞게 여러분들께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불장이어도 혹은 불장이 아니어도 파동, 내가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이벤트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이 이벤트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년 전 피자 두 판 값으로 비트코인 10,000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1조 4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2010년 피자 두 판 거래 후 14년이 지났는데 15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2만원, 그리고 비싸봐야 3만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2만원, 고작 3만원, 푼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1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290만원, 이것도 물론 좀 큰 돈이긴 하지만 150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바꾼 트레이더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는 290만원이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 19,000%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19,000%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88만 4,400%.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3천만 원이 30억 코인 대박. 물론 3천만 원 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30억이라는 어쩌면 꿈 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30 파이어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밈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 4700배라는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 초, 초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고요. 또 90% 상승, 20% 상승, 165% 상승, 83% 상승, 그리고 104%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20%부터 150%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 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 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 코인 추천드렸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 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 주신 분, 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됐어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